안녕하세요, 모비입니다. 오늘은 사진 리뷰할 겁니다. 오랜만인데요. 영상 촬영을 2층 작업실로 올렸습니다. 배경이 조금 지저분한데 이렇게 한두 번 해보고 괜찮으면 여기에서 진행을 하고요. 아니면은 또 1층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을 조금 볼까요? 재밌는 사진들을 받았습니다. 이게 받은 지는 조금 됐어요. 받은 지는 조금 됐는데, 네, 재밌는 사진들입니다. 자, 여기 제목에 보면 송탄이라고 적혀 있어요. 송탄에서 촬영을 해 주신 사진이고, 보면 양이 꽤나 많습니다. 170장이 좀 넘어요. 조금 빨리 볼게요. 사진들이 재밌거든요. 자, 우선 흑백 사진들입니다. 이번 작업들이 왜 재밌는지 한번 보자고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긴 한데, 자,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 빈 공간을 찍었어요. 오호, 보세요. 여기에서 아마 오른쪽 공간으로 옮겨왔어요. 이 사진에서 여기에 있는 이게 다음 사진에서 이쪽으로 옮겨왔습니다. 어허, 아파트 바깥으로 나온 것 같아요. 톤이 좋아요, 그쵸? 그 흑백 사진에서는 보시면은 요런 질감들 있잖아요. 요런 질감들이 사진들을 재밌게 만듭니다. 컬러 사진에서는 딱히 주목하기 쉽지 않은데 흑백으로 바뀌면은 요런 질감들이 참 재밌게 보이는 것 같아요. 공간이 재밌어졌어요. 여기 보면 약간 전면에 보이는 큰 공간이 반사돼서 보이는 뒷공간을 비추고, 그리고 여기로 제일 먼저 시선이 가거든요. 가운데 있고 화면의 가운데 있고 밝으니까. 근데 이내 여기에서 빠져나온 시선이 이렇게 따라서 올라가 버려요. 그쵸? 그리고 이쪽에 있는 공간도 뒤늦게 또 눈에 들어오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속도감 있게 빨려 들어가는 선하고 이렇게 직선으로 마주보는 선하고 여러 개의 구성 요소가 섞여 있어서 재밌는 사진인 것 같습니다. 어쩔 줄을 모르겠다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이 사진에서 재밌는 거는 요 그림자죠. 요 그림자죠. 여기 아래에 하나의 다른 공간을 만들어주는 그런 게 재밌습니다. 사람들이 떠난 마을입니다. 그렇죠? 아하, 요렇게 찍고 나서 이게 인상적이었던 거죠. 한번 쑥 들어가 봤습니다. 그렇죠? 제가 자꾸 이제 막 오호 오호만 하고 지나가게 되는데요. 재미있는 디테일들, 어떤 재미있는 화면을 만났을 때 멀리에서 한번 찍어보고 그리고 디테일로 쑥쑥 들어가 보는 이런 느낌들 재미있죠. 제가 이번에 이 사진들을 리뷰하면서 꼭 말씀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사진 찍는 즐거움입니다.
카메라를 들고 재미있게 놀고 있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너무 즐겁게 찍고 있는 거 보이지 않으세요? 놀이하는 것처럼. 저희가 사진을 죽을 각오로 찍을 이유는 없잖아요. 즐기면 좋겠어요. 너무 즐겁게 찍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다른 복도겠네요. 사람들이 다 떠나간 뭐 거의 재개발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아파트처럼 보이는데 삶의 흔적들이 곳곳에 보입니다. 아이고, 재밌네요. 그래서 그 부분들만 반복해서 아싸, 이제 밖에서 찍다가 쓱 들어갔죠. 그쵸? 한 세상의 경계를 넘어간 겁니다. 누가 남기고 간 유모차일까요? 여기에서는 이것도 재밌었겠다. 여기에 요소가 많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밝아요. 그쵸? 그래서 원하는 만큼 여기에 시선이 충분히 모여있지 않은 것 같아서, 그렇다면 여기 밝기를 아예 어둡게 만들었거나 아니면 아예 밝게 만들어가지고 여기에 있는 디테일들이 거의 없도록 만들어서 공간은 있되 이야기는 여기에만 있게 만들었으면 또 그것도 한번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만약에 여기에서 요게 안 찍혔다면 어땠을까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약간 단선적인 이야기 그랬을 것 같은데, 요게 찍힘으로 해서 요렇게 이어지는 이야기 재밌는데요. 여기 있는 낙서도 재밌고 말씀드린 대로 흑백 사진에서 만들어지는 이 질감들 참 재미있습니다. 요건 또 다른 복도 거의 통로마다 다 가면서 찍으신 것 같아요. 아이고 이뻐라. 자, 이제 사진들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그쵸? 같은 이야기를 하는 사진들이 차곡차곡. 어허, 공가 완료. 공가 완료는 무슨 뜻이죠? 집을 비웠다는 뜻인가요? 빌공자에다가 써서 궁금해지는데요. 저 안에 무슨 이야기가 있을지? 아하, 그쵸. 앞에 요 사진인가요? 여기를 찍을 때 이미 여기에서 저걸 조금 한번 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네, 여기에서 이렇게 역시 그렇죠. 아이고 재밌다. 보이세요? 선들이 이렇게 가고 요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그래서 종잡을 수 없는 선들이 이렇게 꺾여 다니면서 화면을 아주 재밌게 구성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하, 이 사진보다는 전 이 사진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아하, 한번 클로즈업으로 들어갔어요. 미련이 남으셨어요. 그죠? 재밌는 걸 발견했을 때 이렇게 거듭해서 가보는 겁니다. 오호, 한 번 더. 마치 그거 같아요. 저기 돼지 잡아서 털 뽑은 다음에 널어놨을 때 그 돼지 피부의 질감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 가지 좀 뭔가 은유적인, 비유적인 느낌입니다. 다시 나오셨어요. 어허, 이야, 이번 스토리의 주인공이라고 불러도 되겠다. 사람이 떠나간 곳에, 물론 이야기를 붙이자면 그런 겁니다. 개가 있다는 건 사람이 있겠지요.
아하, 이것보다 이게 재밌죠. 그쵸. 여기에서 저 강아지는 시선이 찾아 들어가야 되는 느낌인데 여기에서는 단박에 보이니까 이 사진보다는 이 사진이 훨씬 더 힘이 있죠. 저는 이 사진에 한 표. 물론 이 사진이 더 뒷배경에 이야기가 많아지긴 했지만. 오, 움직입니다 이제. 이렇게 가면 또 약간 심심한 것 같고요. 그래서 비슷한 사진 몇 장을 가지고 이렇게 동시에 찍어 본 다음에 그 중에서 어떤 게 내 의도를 제일 잘 살리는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허, 고양이를 따라갔어. 뭔가 상당히 도전적인 앵글입니다. 그죠? 아하, 이거하고 이거하고 두 개 중엔 어떤 게 더 나으세요? 정답은 없다지만 저 같으면 이거 쓸 것 같아요. 요거는 각이 이렇게 가고 여기에 이만큼을 면을 비운 게 저한테는 약간 어떤 과감한 인상을 훨씬 더 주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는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좀 더 불안한 이 각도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본래는 안정적인 게 좀 더 정답에 가깝다고 이야기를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정해진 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시리즈에서는 저는 이게 훨씬 더 이 불안함, 이 그 약간 균형이 깨질 것 같은 이 느낌이 조금 더 어울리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클라이밍 센터가 있었군요, 여기. 아래 문이 살짝 열려 있고 여기에서 지금 제가 제일 마지막에 보게 된 곳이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메시지가 있으니까 먼저 보게 되고, 그리고 시선을 쭉 따라서 여기에 문이 열려 있으니까 보게 되고, 화면을 쭉 다 두른 시선이 마지막에 뭐 더 없나 하고 찾아볼 때 보이는 게 이런 것들이죠. 늦게 보는 게 당연한 거고요. 만약에 내가 보여주려고 하는 주제가 여기 있다면은 다른 방법으로 시선을 안내를 해줘야 될 거고요. 네, 여기에서 이 부분은 햇빛을 받아서 밝은데 의도하는 바에 따라서는 요거를 조금 더 노출을 이 부분만 닫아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문 안쪽이 조금 더 보이고 여기 위에서 시선을 잡아먹던 아까 그 아이들이 빠졌네요. 오, 이거 좋은데요? 아까 건물을 정면에서 바라보았던 사진보다 이렇게 앞에 전경이 하나가 걸리고, 야, 이 삐뚤한 나무까지 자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 요 아이 재밌었겠는데요? 요 아이. 화면에서 이렇게 소실점이 만들어져 가지고 시선이 쭉 빨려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안에서 어떤 사건이 벌어질 수 있는 무대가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고요. 와우. 그쵸. 여기가 나뭇가지들인가요? 마치 꼭 철근 같지 않아요? 와우. 그쵸.
막 그 쓰다 버린 철근들이 막 엉켜있는 그런 것 같은데 이 안으로 어떻게 들어가셨대요? 멋지다. 이 아이가 전체 캔버스 크기의 느낌을 만들어주고 이런 그룹과 이런 그룹과 여기와 여기까지 뭔가 그 긴장감이 있는 화면 구성인데요. 네, 그 안에서 여전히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고 꽃이 피고 있습니다. 새가 한 마리 앉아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세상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거울도 있고, 그리고 돌고래, 빛이 바랜 돌고래 벽화도 있고 아이들도 있는데 좋은 요소들이 조금 더 뭔가 구성적으로 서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그쵸. 아쉬웠던 거죠, 여기에서. 그러니까 다음 사진에서 그쵸, 조금 뒤로 물러서 가지고 새롭게 찍어본 겁니다. 오, 저기 안에 강아지들이 있네요. 근데 이걸 지금 저희가 찾아봐야 되잖아요. 나중에 리터칭을 하면서 이 부분을 살짝 노출을 더 닫아주고 여기를 살짝만 열어주어서 그 의도한 듯 안 한 듯 내가 원하는 곳 쪽으로 시선을 몰아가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어허, 여기선 이 그림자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샤샤샥 샤샤샥. 좋아요. 이거보단 전 이게 더 좋은데요. 아하, 그죠? 카메라를 들고 있다면 평소에는 별로 신경 쓰지 않을 건데 카메라를 들고 지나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멈춰서서 한번 찍어보게 만드는 그런 피사체겠지요. 자, 여기서부터 시장이에요. 시장은 지금 저희가 이걸 너무 길게 가져가기가 그러니까 네, 조금 속도를 빨리 갈게요. 이 사진도 재밌고요. 네. 아하, 빨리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여기도 이렇게 밝은 부분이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그림자가 요렇게 하나의 세상을 갖고 있죠. 그 안에서 이야기들이 만들어져 있고 광각으로 이렇게 속도감 있게 지금 만들고 계시죠. 그쵸? 쭉쭉쭉. 네, 시선을 모아가서 만나는 곳은 요런 부분들을 만나볼 수 있게 되네요. 송탄 BYC. 그리고 여기 위에는 지금 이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자연 확산판 역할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밑에 떨어지는 빛이 아주 부드러워지고 있습니다. 광각으로 찍으면 이렇게 아주 가까이 들어갔을 때 원근감이 과장되면서 이분들은 거의 찍히는 줄 모르죠. 여기쯤을 막 노려보고 있으면 타이밍을 살피고 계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오, 적당히 지나가기를. 그쵸? 재밌죠? 요런 덩어리의 대비, 그리고 그 사이를 무심한 듯 지나가는 하나의 인물.
오호, 마음에 드셨어요. 그쵸? 찍어보고 아이고, 이 아이도 재밌다. 흑인 아이 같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대비가 재밌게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리터칭을 한다면 이쪽 부분을 조금 더 닫아주면 저는 그렇게 할 것 같고요. 별것 아닌데 시선이 모이게 만드는, 어유 재밌다, 그죠? 요렇게 만들어져서 이렇게 올라와서 아이코, 어허, 그쵸. 이게 재밌었어요. 그래가지고 또 시도하는 거예요. 막 어떻게 다르게 쭉쭉쭉 조금 빨리 갈게요. 아하, 자, 이 사진하고 이 사진하고 아마 이 사진은 요거를 보시지 않으셨을까요? 그리고 이 사진을 찍으면서 사진에는 안 보이지만 여기 뒤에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를 카메라를 촬영하면서 아시고 살짝 돌려서 여기 안에까지 보이게 한번 찍고 가신 건 아닐까. 조금 더 돌아서 한번 찍어보고요. 요것도 저희 많이 촬영할 때 많이 쓰는 기법 중에 하나죠. 네, 여기까지예요. 저희 빠르게 몇 장만 골라서 한번 볼까요? 이런 거 하나 보고요. 아까 저희가 이야기했던 게 이 사진도 있었고요. 재미있었던 사진들 위주로 몇 개만. 아니, 재미있는 사진들은 많았어요. 근데 이야기거리가 있을 만한 저 이 사진도 너무 좋은데요. 네, 어우, 이것도 좋았어요. 제가 뭐 특별히 지금 어떤 기준을 가지고 고르지는 않는데요. 자, 우리 이 정도를 가지고 우선 한번 볼까요? 이게 우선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진들이 여기에 옆에 히스토그램을 한번 보시면, 여기가 히스토그램인데요. 히스토그램을 보시면 이 사진뿐만 아니라 모든 사진들이 지금 제일 어두운 구역하고 제일 밝은 구역이 없어요. 다른 사진도 한번 볼까요? 이 사진도 그렇고 이 사진도 그렇고 이 사진도 그렇고 이 사진도 그렇고 예외 없이 전부 제일 어두운 부분과 제일 밝은 부분을 쓰지를 않으셨어요. 근데 이 정도 작업을 하시는 분이 이런 식으로 하셨다면 이걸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신 건가라는 생각이 들긴 드는데요. 그래도 한번 해보면 여기에서 그러니까 사진이 보여줄 수 있는, 카메라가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어두운 곳과 가장 밝은 부분을 안 쓰고 쓰신 거거든요, 사진을. 그래서 만약에 다 쓴다면 어두운 부분을 이렇게 끌어내리고 옆에 히스토그램 변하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밝은 부분을 더 끌어올려 볼게요. 요런 식으로. 앞에 첫 번째 사진하고 요런 느낌이었다가 요런 식으로 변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진이 정답이라는 건 없잖아요. 그런데 사진이 한 장도, 단 한 장도 예외 없이 그렇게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을 잘라내셔서, 아니 어떤 사진에 대해서는 한번 그렇게 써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특히 예를 들어 카메라를 사진을 찍을 때 처음부터 흑백으로 설정을 해서 찍을 때는 흑백 모드에 따라서 저렇게 찍힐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처음부터 흑백을 놓고 찍었을 경우에는 그 컬러 채널에 따라서 사진을 바꾸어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보시면은 요렇게 제가 그 어떤 컬러 채널을 건드려도 사진에 변화가 없잖아요. 그죠? 그런데 컬러 사진으로 찍은 다음에 흑백으로 바꾸면 저기를 만질 때 채널에 변화가 생기거든요. 한번 컬러로 찍으셔서 흑백으로 바꾸시는 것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바꿨을 때 여기 블랙이 너무 어두워지는 부분은 범위만 설정해 가지고 뭐 섀도우를 조금 더 올린다든지 이런 방법으로도 해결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 정도 작업을 이제 하시니까 주제 작업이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작업을 하면 어떨까, 어떤 사진을 만들어 주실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정답은 없지만 저희 한 번만 해보면 이 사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야기의 중심은 이쪽쯤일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은 살짝 톤을 다운시키는 거죠. 그렇게 하고 이야기에 우리가 보여주려고 하는 쪽에는 질감만 살짝 올리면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도 살짝 가이드라인만 한번 만들어 줘 볼까요? 네. 이런 식의 작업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것도 오히려 이쪽 부분을 그러면은 아예 날려서 더 밝게 해가지고 네, 저렇게 해서 밝아져 버리면 정보가 없어지니까요. 그렇게 하고 여기에 유모차 부분은 저희가 지금 너무 질감이 날아갔잖아요. 블랙 부분만 조금 끌어올려 볼까요? 블랙을 끌어 될 게 아니고 섀도우가 올라와야 되겠네요. 블랙은 내려가고 여기는 네, 너무 언더가 나서 살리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도 똑같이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주는 방식으로 내가 원하는 곳으로 시선을 끌고 가는 거죠. 네, 질감을 조금 올려주고, 그리고 반대로 그러면은 닫아야 되는 쪽은 이쪽이겠죠. 네, 이런 작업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지만 그냥 효과를 보여드린다는 뜻에서 해보면 이런 하이라이트도 조금 닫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하면은 내가 원하는 곳으로 훨씬 더 시선을 끌어갈 수 있고, 어우, 얘는 너무 좋다. 저는 이 사진도 너무 좋은데요. 이건 제가 어떻게 만져야 될지는 감이 안 오는데, 사진, 네, 어떻게 이런 절묘한 밸런스를 찾아서 잡으셨는지.
정답 없는 거 아시죠? 그냥 취향입니다. 제 취향에. 요거는 브러쉬를 하나 추가를 좀 할까요? 그렇게 해서 네, 다 덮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만 칠하는 거예요. 네, 저희 조금 대충 합시다. 이렇게 해서 이 부분만 네, 살짝만 건드리죠. 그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알 듯 모를 듯 입체감이 더 올라오죠. 아까 처음에 저희 했던 대로 이미지를 밝기를 끝에서 끝까지 다 써볼까요? 그러면 하이라이트를 더 올려주고요. 화이트도 조금 올려주고 그리고 블랙을 더 끌어내려 줍시다. 네, 이렇게 하면 이미지는 조금 더. 근데 사실 여기서 살아야 되는 부분은 얘들이잖아요. 여기에다가 얘네들이 너무 먹먹해지면은 안 좋으니까 컨트라스트를 조금 더 올리는 걸로. 그런데 키위가 키위 같지 않고 무슨 꼭 감자처럼 그렇게 돼버렸어요. 이런 방식으로 해줄 수 있겠죠. 이 아이는 약간 수평이 맞으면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 그쵸? 그리고 이쪽 부분을 조금 자르고 싶은데 어우, 깨지네요. 이 밸런스가 딱 좋네요. 그렇다면은 저기를 닫는 방법은 노출을 가지고 좀 닫아주는 방법이 있겠죠. 너무 편하는데요. 네, 여기 가운데 부분은 노출을 살짝 닫고 대신에 질감은 조금 더 올리는 걸로 가죠. 조금 더 닫아도 되겠다. 섀도우. 그리고 이 부분이 너무 까마면 재미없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밝아도 좋을 것 같아. 섀도우 올라간 대신에 블랙을 깔아앉힐까요? 저걸 어떻게 건드리면 좋을까? 네, 저런 느낌 정도로. 이것도 똑같이 아주 기본적으로 요것만 한번 끌어내려 볼게요. 블랙을 내리고 하이라이트를, 그리고 브러쉬에서 이 부분만 조금 더, 네, 노출을 살짝. 아이고, 아이고, 너무 편하다. 이 부분은 사실은 크게 요거 자르면은 구도가 엉망이 돼서 별로고요. 그죠? 근데 요 부분은 없어도 좋을 것 같은데, 네, 차라리 이 정도로 있는 듯 없는 듯 이런 정도로 마무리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번에 보내주신 사진들 정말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제 의견 몇 마디를 보태서 좀 더 재미있는 사진 생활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다른 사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